네, 안녕하세요. 태풍상사에서 똑 부러지는 경리 오미선 역을 맡은 김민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선자에서 이번에 또 미선이에요. 시대극으로 또 다시 돌아왔는데 좀 어떻게 이번에 흥행 욕심 어느 정도입니까?
어, 어느 정도 백 퍼센트인데요. <laughs> 욕심 백 퍼센트.
욕심을 풀로 내고 계시군요. 예.
<laughs> 아, 왜냐면 그만큼 정말로 이야기가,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힘이 태풍상사에서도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안에 저희가 진심을 저희가 백이십 퍼센트를 담았었어요.
음.
지난 구 개월 동안.
음.
그래서 그 진심이 그냥, 어, 온전히 닿았으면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음, 네. 그 진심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닿기를 바라면서 또 민하 씨, 민하 씨는 이번에 오미선 어떤 새로운 매력과 도전이 있었는지 좀 여쭤볼게요.
음. 미선이는, 음, 미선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사랑이 많고요. 엉뚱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꽉 막혀 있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어, 이렇게 통통 튀면서도 차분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본인 고집도 있고 이런 좀 여러 모습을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고, 어, 아무래도 이제 저를 막 삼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살고 있는 사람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laughs> 분들에게 예, 많, 많은데 이제 칠십 년이 지나고 구십 년대로 <laughs> 다시 왔고요.
아직도 맞아요. 있어요. 예. 꽤 많이 왔어요.
<laughs> 네, 꽤 많이 왔고 이제 삼십 년만 더 오면 되고요.
예.
<laughs> 그래서 그런 모습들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시대적인, 어, 미술을 얹은 저의 모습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뭐 이거는 제가 태풍 미선 같이 하는 씬에서 갑자기 어느 날 문득 드는 생각인데 음. 이 인물들이 굉장히 일희일비하거든요.
어.
근데 전 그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물론 지금으로 일희일비하지 말아라 막 이런 좀 부정적인 말로도 많이 쓰이고는 하닌, 하는데 기쁠 때 기쁘고 슬플 때 슬프고 이런 투명하고 솔직한 마음들이 아, 그런 게 진짜로 예쁜 청춘 아닐까라는 생각이 문득 촬영하면서 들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아, 그런 솔직하고 투명한 마음을 조금 더, 어, 다채롭게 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임해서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